선생님, 이번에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제 남편하고 아니면 남자친구랑 궁합을 볼 때, 뭐 결혼할 때 시어머니, 시아버지 궁합을 꼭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아, 그거 꼭 봐야 돼요?
응, 응, 응. 봐야지. 아니, 봐야지. 왜냐면 둘이 사랑하는 거잖아. 남편, 그지? 둘이 좋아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시어머니가 마마보이, 이제 아, 남편이 마마보이야. 시어머니가 간섭을 해. 그치? 그러면은 시어머니가 간섭을 하면은 예를 들어 잠자리까지 간섭하고 우리 아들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래서 고부 갈등이 일어나잖아. 어? 뭐 시엄마가 잠자는 저기 뭐야 이렇게 잠자리 하는 것까지도 막 그렇게 간섭을 하면 어떻게 살아? 어, 그 정도로 그러고, 그 궁합이라는 게 시어머니하고의 궁합이라는 게 다른 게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아들을 정말 아들답게 키워준 시어머니인가, 아니면 아들한테 집착을 하는 시어머니인가, 내 자식이라 그래서 아들한테 집착을 하는 시어머니인가를 봐야지. 궁합이라는 게 뭐 별거, 별거 있겠냐고.
아, 그러면,
그러지? 그리고 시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여자로 보면 안 되잖아.
아, 그런 경우 있어요?
어, 있지.
오,
시아버지가 이렇게 봤는데 며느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보는 데가 이 시선이 이렇게 그런 데만 쳐다보고 그러면 그 시아버지하고 시댁을 왕래를 할 수 있겠어? 그거는 이렇게 만나보면 알잖아. 조금 눈, 시아버지를 만났는데 시아버지가 눈길이 어디로 가느냐. 어? 능글능글 맞으면 시아버지 그 불편해서 어떻게 그 남편하고 싸우게 되잖아. 시댁을 가자 하면 안 가게 되고, 시어머니가 너무 아들한테 간섭을 하게 되면 시댁을 안 가게 되고, 그러면 시부모 쪽에서는 왜 안 오냐고 다툼이 일어나겠지. 그러니까 안 돼. 이렇게 시아버지도 많다고. 여자를, 며느리를 젊으니까 여자로 보고 막 이러는 시아버지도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안 되지. 근데
일단, 일단 궁합은 꼭 봐야 된다?
봐야지. 보고 시부모를 만나서 시부모하고 자꾸 겪어보고, 어? 겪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뭐 궁합 딱 봐갖고 어 좋아 뭐 궁합이 맞아 이런 거보다 그 사람들의 인성도 봐야 되고 그 사람들의 어떤 성향도 봐야 되고, 그치? 시아버지면 시어머니 딱 어른들답게 해야 되는데 이 간섭질 한다거나 시아버지가 눈빛이 이상한 눈빛으로 어? 한다고 이거 진짜 곤란하지. 안 돼.